안녕하십니까, 차돌이 김영수 인사드립니다. 오늘 주말이고 이렇게 비가 보슬보슬 옵니다. 근데 전라북도 순창에서 오신 선생님께서 차돌이 김영수를 찾아주심에 너무 감사드립니다. 선생님께서 원하시는 레이 차량 한번 시운전하고 이렇게 하체 한번 검사로 왔습니다. 선생님께서 밴을 원하셔가지고 김영수가 이렇게 밴 차량을 힘들게 섭외했습니다. 보시면 밴은 아니죠? 차가 근데 너무 마음에 든 나머지 이 의자를 별도로 탈착하고 타신다고 합니다. 리프팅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선생님께서 순창에서 농사를 지시는데 원래 밴을 찾으셨어요. 그런데 지금 이렇게 5인승을 구입하셔서 의자를 떼낸다고 하십니다. 아까 시운전하고 오셨고요. 이 차 오늘 주말인데 계약할 수 있게끔 도와드리겠습니다. 휠도 아주 멋지고요. 타이어도 새 타이어로 교환이 된 상태입니다. 휠이 너무 멋집니다. 이처럼 고객님께서 원하시는 차량 김영수가 협조하도록 하겠습니다. 진심으로 고맙습니다.